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곳은 두들겨 막아놓고 생각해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실 것 같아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게 되면 백도 가만히 일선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흑이 막아오면 이때 급소치중을 떡하게 들어가게 되는데, 흑은 여기서 마치 아주 멋진 보험을 하나 들어놓은 것처럼 여기 있는 백두점을 이렇게 잡아내고 싶은데요. 자, 지금 이곳을 잡게 되면 백이 연결해주면 이렇게 이어서 흑도 살아갈 수 있겠죠. 하지만 백에겐 이곳을 끊어간다라는, 먹여치기를 한다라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끊어오더라도, 자, 이쪽을 잡으면 뒤에서 단수 치더라도 결국엔 백이 이와 같이 가일수로 들어가게 되면 여길 때려내도 때려내서 여기 있는 흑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 단수 치는 수가 정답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길 하나 이렇게 살짝 들여다보는 수가 어떨까라고 지금 문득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이 수 상당히 어찌 보면 날카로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 백이 이곳으로 연결을 하면 아, 지금 이쪽으로 끊어가는 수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자, 이곳이 자충이라, 자, 이와 같이 백돌이 잡혔기 때문에 이건 흑이 성공이 되죠. 하지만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연결을 한다. 자, 이쪽을 연결하면 흑도 이곳으로 단수 치는 것은 지금 이렇게 치중 들어오고 먹여치기 당해서 잡히는데, 흑에게 이제 흑이 여기서 이러한 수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비껴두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밀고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단수 쳐서 밀고 들어오고 단수 쳐도 때려내면 여길 먹여치기 하더라도 흑돌이 살아가니까 이와 같이 두어가면 된다. 자, 지금 이쪽 두어가면 된다. 또는 백이 이와 같이 지키면 여길 흑이 단수를 쳤을 때, 자, 이곳 연결할 수가 없으니까, 자, 만약에 이런 데를 연결했다. 그럼 이거 막아가서 직사공으로 살아가고, 만약에 이게 뒤로 밀고 들어오면 여길 때려내는 순간 여기 먹여칠 시간이 없죠. 백돌이 잡혀요. 그래서 백이 연결을 하면 이와 같이 연결하는 순간 흑돌이 살아갔다. 이렇게 지금 문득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의 정답 바로 이곳 일선 들여다보는 수가 정답이겠구나라고 지금 모든 것을 단정짓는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수 안타깝지만 정답이 아닌데요. 그 이유는 백이 어딜 둬도 이거는 정답처럼 보이지만 이와 같이 뒤에서 호구 치면서 흑의 활로를 메워가게 되면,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 수가 그나마 최선인데요. 이때 찔러 들어가고요. 맞고 급소 치중 들어가면 여길 때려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이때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이 두 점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때려냈을 때 가만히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버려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 들어가고 이 자리를 들어갔을 때 그럼 흑이 이렇게 두면 되지 않느냐? 이거 안 돼요.
자, 이곳으로 먹여치기가 불가능합니다. 자, 이곳 막아도 이렇게 두면 여기를 먹여치기를 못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돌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이곳 들여다보는 수가 정답이 아니라는 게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그냥 들어가는 수요. 자, 이거 밀고 들어가죠. 그리고 여길 두면 역시나 뒤로 호구치면서 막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돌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진짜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돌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우리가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우선 여기를 하나 먼저 끊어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의 활로가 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곳은 이렇게 단수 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뭔가 이렇게 뒤로 밀고 들어오는 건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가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자, 이곳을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는 흑이 여유 있게 막아가는 수 가능합니다. 자, 연결하면 막아서 직사궁으로 살아가게 되고요. 만약에 이곳을 밀고 들어오면 여길 잡는 순간, 백두점을 잡는 순간 여기 있는 넉점이 단수기 때문에 먹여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연결해서 흑돌이 정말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이곳을 두었을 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토록 까다롭게 두는 수, 자, 요렇게 입구자로 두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때가 상당히 중요하죠. 흑이 덜컥 이거 막아갔다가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자, 이거 급소 치중 들어가고요. 여기 때려내봤자 됐다 내는 순간 단수 치면 뒤에서 잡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은 이곳으로 두면 단수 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렇다면 흑에겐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이곳을 침착하게 내려 빠지는 수가 좋아요. 아, 이 수 정말 좋습니다. 자, 밀고 들어오면 막아내고요. 그리고 결국엔 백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와야지만 흑돌을 잡을 수 있는데 이때 단수를 치면 여기 연결할 수가 없어요. 백돌이 모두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백도 지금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먹었고 뒤로 후퇴해야 되는데 이곳을 때려내면 자, 이곳 잡더라도 막아가는 수가 너무나도 근사하게 흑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